에프씨안양과 광주에프씨의 경기에서 또다시 석연치 않은 심판 판정이 나왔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광주에프씨 수비수의 태클에 FC안양 공격수가 넘어졌지만 주심은 비디오 판독조차 하지 않은 게 화근이 됐는데요. 구단주인 최대호 안양시장은 경기 후 퇴장하는 심판에게 격하게 항의했고, 유병훈 감독도 이례적으로 심판 판정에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최 시장의 오심 기자회견에 대한 보복성 판정이라는 의심도 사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에프씨안양과 광주에프씨의 경기가 끝난 직후 최대호 안양시장은 퇴장하는 심판들을 향해 거칠게 항의합니다. 성난 FC안양 팬들도 분을 참지 못한 채 우산을 쓰고 나가는 심판들에게 심한 욕설까지 퍼부었습니다. 최대호 시장과 홈팬들이 분노한 건 후반 팔십육 분쯤 광주에프씨 페널티 박스 안에서 벌어진 태클에 대한 판정 때문입니다. FC안양의 김운 선수가 공을 몰고 가는 과정에서 광주에프씨 수비수의 태클에 걸려 페널티 박스 안에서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주심은 경기를 속행시켰고 FC안양의 항의에도 비디오 판독 또한 하지 않았습니다. 페널티킥이라고 생각했던 FC안양 유병훈 감독은 격렬히 항의했지만 주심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전반 추가 시간 광주에프씨 진영에서 경합을 벌이는 과정이 있었는데 광주에프씨 선수가 몸으로 FC안양 선수를 밀쳐 넘어뜨렸습니다. 하지만 주심은 반칙을 선언하지 않았고 양팀 선수들은 곧바로 거칠어졌습니다. 결국 FC안양 마테우스 선수가 상대 선수의 발을 밟아 퇴장을 당하는 일까지 발생했습니다. 경기 후 기자들과 만난 유병훈 감독은 심판 판정에 대해 감정을 삭히지 못했습니다.
초반 상황이 좀 아쉽다고 생각되고요. 뭐 하여튼 잘 준비해서 휴식기가 있기 때문에 또.
이날 경기에 대한 평을 마친 유병훈 감독은 이례적으로 심판 판정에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근데 이제 심판은 이제 존중을 하는데 진짜 지금 세 경기째 지금 그러니까 선수들한테 심판을 존중하라고 말하기 미안할 정도로 진짜 자꾸 그런 상황이 반복되니까 좀 감독으로서 좀 면목 없고 부끄럽고요.
유 감독은 심판이 FC안양의 경기 흐름을 계속 끊는 경향이 있다며 답답해했습니다.
흐름을 잡는 자꾸 어? 그런 끊는다든지 음? 자꾸 어? 불합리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경황되는 것 같고요.
심판 판정을 공개적으로 비판하지 못하게 하는 K리그 규정이 있지만 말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된 만큼 말을 해야 한다며 기자회견을 이어갔습니다.
뭐 이거조차 말하지 못하게 만드는 게 지금 음? K리그의 규정이니까 근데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온 상황에서 또 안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오심을 주장한 최대호 시장의 기자회견에 대해 보복성 판정이라는 의심에 대해선 유 감독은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최대호 시장의 기자회견 이후에 주심이 보이지 않게 경기 흐름을 끊는 경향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그냥 이건 그건 뭐 생각하기 나름이겠죠. 뭐. 그러니까 그 전에는 뭐, 뭐 진짜 오심이라 할 수 있는 거는 뭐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흐름을 잡아가니까 저는 그게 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보여지는 게 아니고 자꾸 흐름을 자꾸 끊거나 흐름을 상대한테 자꾸 내주게 만드니까.
에프씨안양과 광주에프씨와의 경기에서 또다시 벌어진 심판 판정 시비. 이를 지켜본 FC안양 팬들의 분노는 아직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